음. 오, 깜짝이야. 아, 나 삼각김밥 싫어. 아, 진짜 개 놀랬네. 뭐야?
심하네.
아! 야. 야.
동생아, 널 위해서야.
내 팬텀 줬다.
어디에 있지? 한 명 발견.
이 지점 적 다수 발견.
시야를
뒤에 확인. 올 것 같은데. 안 와? 아, 씨부레. 간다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, 됐어.
좋은 꿈 꾸라고.
가, 튀어! 튀어! <laughs>
레이즈, 네 플레이리스트 나도 들으면 안 돼?
내 총 줘. 내 총 줘. 나 줘.
이게 내 세상이야.
폭탄 로봇 출동! 이쪽이야.
뒤에 조심.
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잘 가. 내가 찾아주지. 한 명 찾았다.
삼십 초 남았습니다.
뭐야?
십 초 남았습니다.
운반자가 처치됐다.
야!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가야!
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친구야, 나 조졌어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세 명 처치. 궁극기 준비 완료.
와!
내가 정말 겁을 먹을 거라고 생각한 건가?
와! 와! 아, 나이스.
수비팀 승리.
아니, 근데, 삐?
스파이크 설치.
어딘데? 어, 조졌다. 머리 보여라.
잘 자라.
머리 보여라.
빵.
머리 보여라. Where is that? 어디야? 뭐야?
세 명 첫. 내가 찾아주지.
알갈. 아, 아, 와, 아, 뒤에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, 차, 차, 차. 세 명 잡았는데. 아이, 차, 차.
잘 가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Where? 뒤 돌게? 혹시 모른다. 야, 씨발, 길이 어디야? 어? 없니?
궁극기 준비 완료.
아니, 놈들. 아니, 뒤로.
잊지 마.
뭐지?
저기야.
A.
아, 였는데.
수비팀 승리.
간다?
조심해라. 괴물 간다. 적 발견.
내 땅에선 내 법대로!
벽 올라간다. 눈 가려라.
시시하군.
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이 지점 적 발견.
내가 찾아주마. 한 명 찾았다.
안 돼? 어? 아이, 비켜! 여기! 냄새가 났단 말이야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세 명 처치.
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.
아, 안 된다. 세 명 잡았는데 안 돼. 빨려나. 그럴 줄 알았다, 이씨.
흉터 남겠는데.
방벽 생성.
내가 찾아주지. 한 명 발견.
조심해.
어.
피닉스 뭐해?
벽 생성.
스파이크 설치 완료.
나이스.
마지막이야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이쪽이야. 재장전 중. 재장전 중.
나 뒤로 돌아야지. 갔다 올게.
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저기 있다. 열어라.
스파이크를 확보했어.
클리어.
삼십 초 남았습니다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잘 가.
스파이크 설치.
어디, 어디? 베이스 있다고?
재장전 중.
베이스에 뭐 하는데? 아.
정의 요원은 무슨?
공격팀 승리.
감수하는 거였구나.